지팔자도 못 보는 무슨 남의 운명을 본다고 껍적대고 앉아있어. 그러면 안 가요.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꿈으로 선몽을 많이 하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좀 흥미로운 주제로 한번 얘기 나눠보려고 해요. 무당은 자신의 미래까지도 볼 수 있는 건가요?
예. 보는 사람도 있고 못 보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 그런데 무당은 자신의 미래를 잘 볼 것 같으면 남의 미래도 잘 봐야 되겠죠. 자신의 점은 그렇게 잘 보진 못해요. 무당들이 대개 보면 자기 사주, 자기 팔자는 잘 못 봐. 그런데 내가 항상 우리 제자들한테도 항상 얘기하는 게 뭐냐면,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은요, 자기 미래를 볼 수 있어요. 부부지간에서 싸우는 것을 막을 수가 있고, 이 영매라는 것은 순간순간적인 들어오지만은 이 사주 팔자는 변하지를 않아요. 사주 공부를 좀 하고 이 영과 같이 보는 사람은 자기 미래를 보죠. 다치고 사고 나고, 내 자신을 내가 볼 때, 아, 오늘은 내가 어디 가서 싸우지 말아야 되겠다, 싫은 소리 하지 말아야 되겠다, 또 어디 가서 누구하고 뭘 하지 말아야 되겠다 하면 안 가요. 오늘 나가면 일이 안 좋을 것 같다 그러면 안 나가요. 꼭 나가면 무슨 일이 생겨. 그래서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내 사주, 내 운명부터 봐요. 그래야 남의 사주를 보고 남의 운명도 봐주지, 지 팔자도 못 보는 무슨 남의 운명을 본다고 껍적대고 앉아있어. <laughs> 그렇게 욕먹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그래서 자기 팔자를 볼 수 있고 자기 운을 볼 수 있고 자기 행동을 볼 수 있어야 남의 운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말을 안 할 수가 있죠. 근데 그걸 안 하면 거짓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사주와 영혼과 운명에 갖고 있는 생리를 잘 생각하면 바로 볼 수 있어요. 보살들이 대부분 영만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꿈으로 선몽을 많이 하죠.
꿈으로.
예, 꿈으로 선몽을 많이 하게 되고, 꿈으로 자기가 아, 오늘 꿈자리가 뒤숭숭해, 나가지 말아야지, 그렇게 하죠. 그렇게 보는데 공부를 한 사람들은 다 봐요.
그런 느낌.
공부를 많이 못한 사람들은 못 보죠.
공부를 많이 한다면은 내 미래도 볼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